안녕하십니까. 또 이렇게 고추밭에 놀러 왔습니다. 고추밭에 놀러 오면 재밌습니다. 항상 고추나 쳐다보고. 요 상두이 고추인데 요거 다 익어가 숙성이 다 되어 있거든요. <laughs> 아까워서 이렇게 딱 두고 봅니다. 고추밭에 돌아왔는데 고민이 하나 생기네요. 갑자기 날이 굉장히 추워졌습니다. 올여름에 너무 덥더만은 갑자기 뭐 진짜 겨울 파카 꺼내 입을 정도로 기온 변화가 심해 놓으니까 사람 몸이 적응을 못하네요. 안 그래도 고추를 우리는 서리 올 때까지 따야 되는데 이게 걱정이네요. 뽑을까 자를까, 안 그러면 뭐 비닐로 한 개 사가 뒤집어 씌워볼까. 몇 년 전에 제가 한번 고추 14포기를 따로 심은 적이 있거든요. 14포기를 따로 심어 가지고 그걸 한번 비닐을 뒤집어 씌워 봤습니다. 비닐을 씌워 보니까 12월 중순까지는 버티더라고요. 12월 중순까지는 버티더만 영하로 되게 내려가 버리면 못 버텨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제가 지금 서리 올 때까지는 이게 버텨야 되거든요. 최소한 서리 올 때까지는 버티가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올해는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추위가 왜 될랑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제끼니까 뭐 고추가 그냥 떨어지네. 이제 한번 제끼 올리도 못 하겠네. 아, 아직도 이놈들이 설치네. 그러니까 12월 초까지는, 중순까지는 버티던데 올해는 지금 어떡하고 고민이 많습니다. 지금 이걸 혼자서 뒤집어 씌울라이, 솔직히 비닐은 혼자서 뒤집어 씌우기 힘들거든.
여기는 고추 두둑이 심어놓은 무입니다. 무 상당히 크지요. 여기 수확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가 지금 갑자기 추워지니까 언제 서리 올지도 모르겠고, 근데 우리 집 여기는 좀 지대도 좀 낮지만은 여기가 동네 한복판에 있습니다. 동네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좀 따뜻한 편입니다, 여기가. 그래 해마다 서리 올 때까지 우리는 이걸 고추를 수확을 하거든요. 딴 분들이 이래 추워지는데 어떡하냐고. 맞습니다. 추워지면 걱정되지요. 걱정되지만은 이게 되게 된서리 아니면 또 괜찮거든요. 되게 된서리가 오면은 고추가 무너지는데, 된서리 아니고 저거 하면은 무서리 와가는, 무서리 몇 번 맞아가는 괜찮습니다. 이제 9번 수확했는데, 9번 수확하고 다 말라놨는데, 요거 지금 한 번 더 수확하고, 한 번 더 수확을 하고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. 벨 건가 말 건가. 이거는 완전 터널입니다. 터널. 터널이 돼가지고. 풋고추는 두 번 땄는데, 이런 건 이제 우리 먹을 거 한번 따야 되겠네요. 어떤 분이 풋고추 수확해가 팔으라던데, 너무 200주 심어가지고 뭐 풋고추 수확해가 이거 뭐 <laughs> 어디에 팔겠습니까? 그래가 지금 올해는 지금 어떡할까 고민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